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일월 삼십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에서 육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일월 삼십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읽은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은 누가복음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구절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향해 가십니다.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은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 하늘에 오르실 것입니다. 승천하시려면 먼저 고난과 죽음을 겪으셔야 합니다.
예루살렘에 가면 십자가 죽음이 기다리는 줄 다 아시지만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 묵묵히 가십니다. 개역 개정 성경에서 굳게 결심하셨다고 번역한 표현은 얼굴을 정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피하지 않고 자신의 의지로 나아가십니다. 사마리아 사람들과 유대인들은 오랜 세월 갈등을 겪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과 혼혈인 사마리아 사람들을 변절자라고 무시했고, 사마리아 사람들은 자기들을 무시하는 유대인들에게 적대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려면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는 길이 가장 빠르지만 유대인들은 대부분 사마리아를 피해 먼 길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굳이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려 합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도 하나님 나라 복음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마리아 사람들은 예수님 일행의 목적지가 예루살렘이라는 소식을 듣고 숙소를 제공하지 않겠다고 거절했습니다. 화가 난 야고보와 요한은 엘리야 선지자가 아하시야 왕이 보낸 군인들을 사른 것처럼 사마리아 마을을 불사르기 바랐습니다. 예수님은 야고보와 요한을 꾸짖으십니다. 예수님을 환대하지 않은 사마리아를 향한 분노가 정당해 보여도 죄인을 구원하려고 자기 목숨까지 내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이해하지 못한 태도였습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 마을을 뒤로하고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제자가 되겠다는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첫 번째 사람이 말합니다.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야생동물도 보금자리가 있어서 쉼을 누리지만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는 예수님에게는 안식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런 삶을 사셨다면 예수님의 제자가 더 나은 삶을 살 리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겠다면서 안락한 삶을 추구하는 것은 안 되는 일입니다.
두 번째 사람은 제자가 되겠으나 먼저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유대인의 장례는 우리와 차이가 있습니다. 당시 유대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무덤에 시신을 안치하는 첫 번째 장례를 치릅니다. 시간이 흐른 뒤에 남은 뼈를 수습하여 조상들의 뼈와 합치는 두 번째 장례를 치릅니다. 이 사람은 언제 돌아가실지 모르는 아버지의 첫 번째 장례를 치르고 제자가 되겠다는 것이 아니라 두 번째 장례를 끝낸 후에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십계명에도 부모를 공경하라 했으니 이 사람의 요청은 매우 합당해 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예수님 말씀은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가족 묘에 있는 다른 뼈들이 죽은 아버지의 뼈를 매장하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아버지의 뼈를 조상들의 뼈와 함께 매장하는 일은 중요한 일이지만 제자가 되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일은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이라고 강조하십니다. 세 번째 사람은 가족과 작별 인사를 하게 해달라고 합니다. 자녀가 부모나 가족을 떠날 때 작별 인사를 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엘리야도 엘리사가 자기를 따르기 전에 가족과 작별 인사를 하도록 허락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에게는 작별 인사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일반적인 기준보다 더 높은 기준을 따라야 한다는 뜻입니다. 쟁기를 잡고 밭을 갈 때 앞만 보고 가야 반듯한 고랑을 만들 수 있습니다. 뒤를 돌아보면 고랑이 삐뚤어집니다. 제자가 되려면 떠나온 이전의 삶을 돌아보지 말고 예수님만 보고 걸어가야 합니다. 예수님이 굳게 결심하시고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굳은 결심이 필요합니다. 제자는 어떤 일보다 예수님을 따르는 일을 가장 우선순위에 놓아야 합니다. 부모나 가족을 돌보는 일이 중요하지만 부모나 가족이 제자로 살지 못하도록 방해한다면 단호히 예수님을 선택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오늘은 내가 예수님의 제자다운 사람인지 묵상해 봅시다. 제자가 되겠다면서 편안한 삶을 포기하지 못한 것은 아닙니까? 부모나 가족이나 다른 일이 예수님보다 더 우선순위를 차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제자답게 살려면 어떤 결심을 해야 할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난과 죽음이 기다리고 있지만 피하지 않고 그 길을 향해 걸어가신 예수님을 본받겠습니다. 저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기로 굳게 결심합니다. 다짐한 대로 살 힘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일. 오심 기도. 하루 다섯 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